심장이 밖으로 나온다. 갔어! 이제 좀 이따 애들 하원 시간 맞춰가지고 저희 대구 내려가려고 그러거든요. 오늘 또 중요한 경기가 있어가지고 집을 조금 정리하고 출발해야 돼가지고 지금 좀 바쁘게, 예, 짐도 싸고 정리하고 있어요. 아, 정규 시즌보다 가을 야구가 훨씬 바쁘긴 하더라고요. 이게 정규 시즌 때는 조금 덜 갔는데 포스트시즌 되니까 한 경기도 사실 안 가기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 데리고 지금 매 경기 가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더 바쁘고 긴장도도 훨씬 더 높고 해가지고 일상이, 예, 정신없이 지금 가고 있어요. 이 정신없는 이 바쁜 와중에 제가 큰일을 하나 <laughs> 치렀습니다. 계속 제가 이 집에 이사 온 이후로 바꾸고 싶었던 게 보일러였거든요. 이 빌라가 이십 년이 넘어가지고 보일러도 함께 이십 년이 넘어 있었어요. 매년 고쳐가면서 썼는데 아, 이제 도저히 안 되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좋은 기회로 제가 이 나비엔의 신형 보일러로 바꿨어요. 그래서 바꾸고 나서 지금 바쁜 시간을 절약해주는 큰 도움이가 되고 있어가지고 어, 너무 지금 만족해요. 제일 만족하는 부분 중에 하나는 딱 물을 틀면 온수 나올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이 과정 없이 그냥 틀고 바로 씻기 시작하면 따뜻한 온기가 바로 이제 느껴져서 기다리지 않고 바로바로 설거지할 수 있다는 점이 성격 급한 저한테는 정말, 예, 제일 좋은 장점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신기해요. 한번 만져보세요.
그래도 한 몇 초 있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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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예전에는 켜고 아, 이러고 있다가 설거지 시작했는데, 그리고 이 리모컨의 존재가 좀 너무 신기한 거예요.
오. 네. 맞아, 맞아.
이미 빠른데 만약에 진짜 더 빨리 온수를 쓰고 싶다, 아이들 목욕물도 받아야 되고 이것도 해야 되고, 조절기가 저는 거실 방 이렇게 부착이 돼 있는데 그냥 어디든 향해서 딱 누르면은 퀵 온수가 켜져요. 그래서 아이들 목욕물 받고 설거지하고 이러면 좀 더 빠르게 온수가 콸콸콸 나오게 할 수 있는 버튼이에요. 좀 많이 좋아졌어요, 진짜 보일러가. 왜 안 바꿨을까 싶고, 이십 년 동안 <laughs> 쓴 보일러를 제가 버티고 버티다가 바쁠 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온수 기능이. 짐 싸서 출발을. 대구로 출발하려고 지금 주차장 제 차로 가고 있어요. 원에 잠깐 들려가지고 혜성이 데리고 기차 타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혜성아, 우리 어디 가지 이제?
대구?
이제 아빠 오겠다. 아빠 오겠다. 이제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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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혜성 엄마 떨려. 맛있게 먹어. 이제 아빠 나온다. 아빠 힘 많이 줘, 알았지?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나이스! 나이스! 삼진! 집중, 집중! 와! 나 힘 좀 줘. 그 젤리 줄게. 알았지? 나이스! 나이스! 응, 먹어, 먹어. 이거, 이거 먹어야 돼, 이거. <laughs> 네, 먹어야 돼. 어, 승리 감자야. <laughs> 삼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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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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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류현진! 류현진! 병살! 가자! 현진, 현진 씨 나오나요?
안 나오나 봐.
네?
안 나오나 봐.
현진 씨 안 나와요?
그래도 이기고 내려갔으니까 괜찮아.
네. <laughs>
어, 승리 투수 안 되면 어때?
네.
멈추.
음.
일단 동주 삼촌한테 일단은 에너지를 줘. 응원해줘. 예!
언니 오늘 숙녀들 다 데리고 왔어요.
아, 오늘, 오늘은 내일이 없습니다. 오늘 다 모든 기운을 다 가지고 온 거예요. 모든 기운을. 언니, 저 오른발 올리고 있는 사람 현진이에요? 어? 현진이, 현진이야? 오른.
어, 저기.
맞았어요.
일을 얼마나 내가 하루도 안 쉬고 일을 하잖아. 너 모르지? 우리 우리 직원들이 죽을라 그래.
아, 그러실 것 같아요.
아니 근데 할 일이 그리 너무너무 많아. 쟤 몇 살이지?
혜성이가 여섯 살, 네 살. 아들이 네 살, <laughs> 딸이 여섯 살. 말을 너무 안 들어가지고.
안 들어?
특히 남자애가.
아, 그렇구나.
삼사, 삼사.
경기 종료! 십구 년 만에 한화 이글스가 한국 시리즈에 진출합니다.
아빠, 아빠 안녕해, 아빠. 아니, 진짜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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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아, hi, Christine.
Oh my gosh.
Oh, perfect night.
So crazy.
<laughs> Mister Cody.
Hi, Lisi.
<laughs>
Oh my God, crazy. This is my mom.
Uh, hi, great to see you. I'm Ginny. <laughs> 아, 드디어 집에 왔다. 아, 춥다, 춥다. 일단은 일단 가자.
아빠 카페 가고 싶어.
아, 아까 카페 가고 싶어? 이따 갔다 와서 그냥 씻자 우리 빨리. 그래서 바로 따뜻할 거야 지금. 보일러 바로 켰거든? 어때? 따뜻해?
어.
음. 아이들이 이전에는 딱 손 씻을 때나 발 씻을 때 찬물이 먼저 나와버리니까 아이들이 거부를 많이 했어요. 그리고 제가 틀어놓고 좀 이따 들어와 이렇게 하기도 했는데 요즘에는 딱 틀면은 따뜻한 물 나오는 거 아니까 아 따뜻해 하면서 씻는 것도 굉장히 협조적이고 저도 빠르게 씻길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물을 이렇게 비누칠할 때는 좀 꺼야 되잖아요. 물 낭비되니까. 근데 예전에는
한번 껐다 틀면 온도가 막 들쑥날쑥 해가지고.
물 틀어주세요.
네, 요즘에는 그냥 꺼요. 왜냐면 바로 또 그대로 똑같은 온도가 어, 흔들리지 않고 나와요.
이동시다.
온도 자체가 계속 유지가 돼.
아, 아,
흥 한번 해봐, 흥. 한 번 더. 아, 깨끗 깨끗.
음,
잡으세요, 앞에. 어때?
자, 됐어.
지금 어때요? 딱 좋아?
응.
음. 발길, 옳지. 옳지. <laughs> 음.
너무 따뜻해요.
따뜻하지?
응.
그리고 예전에는 아무래도 여기 평수가 좀 있다
엄마,
오, 좋겠다.
보니까 이쪽 화장실에서 아이들 목욕시키면 저쪽 화장실은 또 뜨거운 목욕물을 받기가 좀 오래 걸리거나 늦어가지고 아예 그럴 생각 안 했는데 요즘에는 동시다발적으로 다 해요. 그냥 아이들 목욕하고 아빠 목욕하고 설거지하고 뭐 다 해도 너무 편하게 생활하고 있어요. 온수가 좋기는 좋아도 너무 뜨거운 물이 나오면 아이들 있는 집이 위험하거든요. 뜨거운 쪽으로 못 돌리게 막아놨거든요. 근데 이제 보일러 바꾸고 나서는 사실 이것도 필요 없는 게 온도 설정을 구체적으로 할 수 있어요. 뭐 최대 사십 도, 최대 오십 도 이런 식으로 맞춰놓을 수가 있어가지고 아이들이 풀로 틀어도 사십 도여서 화상 입을 정도의 온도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진짜 육아하는 입장에서는 너무 좋은 기능이다 싶어요.
여기 빌라 살면서 보일러 너무 많이 고장나가지고 한겨울에 고장났을 때는 막 온풍기로 애들 막 틀어놓고 막 임시로 하고 이러기도 했는데 수리 비용으로만 거의 보일러 한 채, 한 대 값 진짜 나간 것 같거든요. 근데 나비엔이 또 하나 좋은 게 그 구독 서비스라는 게 있더라고요. 요즘 구독 서비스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보면은 한 달에 만 원도 안 되는 돈으로 구독을 하면은 그 구독 기간 내에는 그냥 무료로 에이에스가 다 가능하고,
그리고 전문가가 와서 정기적으로 케어 서비스까지 해주니까.
아, 정말 좋은 서비스다 싶더라고요. 음.
다 지렸다.
<laughs> 현진이 저 안에 있다고요? 어, 어떡해. 아, 현주가 불펜으로 한 적이 없으니까.
왜 이렇게 말랐어?
말하나? 오늘 나올지도 몰라, 현진이.
진짜? 에이.
아, 진짜? 어? 현진 씨 나오는 거 아니지? 현진 씨 나오, 현지, 아, 우, 우주가 나오고?
아직 아직 아니 언니 언니 침착해. 물, 물 조금만 계속 마셔요.
어, 여기 있어, 있어. 어, 야, 야, 나 떨려, 떨려.
조금씩만. 어, 티 잠시 안에 들어갔어.
어, 괜찮아, 괜찮아. 아, 근데 우주 잘하고 있는데. 왜, 왜, 바꿔? 바꿔, 누구 나와? 누구 나와? <laughs> 나 미쳐. 아, 준성 먼저 나와? 와, 이게 중간에 나오는 게 진짜 그 떨리는 거구나. 현진 씨가 절로 들어가는 게 되게 어색하다.
어, 그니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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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손 놓고 친구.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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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시만, 잠시만.
왜? 왜?
언니 등에서 심장이 느껴져. <laughs> 어떡하지?
현재 못 푼다는데? 나 죽어, 나 죽어. 못 푼다고?
몸 풀고 있어, 지금. 다리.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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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참아요, 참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형부 할 수 있어. 형부 잘하잖아.
삼, 셋!
자, 이번 시즌 대전 홈 경기 마지막 공격 시간입니다. 자, 마지막 홈 경기, 마지막 공격. 한번 짜릿한 멋진 승리 기대하면서 행복 로타리!
음, 길었던 만큼 진짜 여운이 너무 강한 것 같아요. 아직도 좀 실감이 안 나고 야구장에 지금 애들을 데리고 가야 될 것 같고 이 긴 시즌 동안 정말 모두가 최선을 다한 것 같아요. 뭐 선수들은 말할 것도 없고 선수 가족들, 팬분들, 뭐 거기 구단 직원분들, 감독, 코치진 다 너무 진짜 최선을 다한 시즌이어서 결론적으로는 너무 너무 자랑스러운 한 해가 아닐까 싶어요. 이 시즌을 시작으로 더 진짜 좋은 성적 많이 낼 것 같은 기대감도 들고 저 개인적으로도 너무 정말 오래 진짜 기억에 남을 행복했던 시즌인 것 같아요.
현재 밥 먹어야 될 텐데?
그치, 얼굴에 갑자기 너무 반쪽이 됐어.
아, 나, 아, 살 빠졌나?
야, 붓기가 이렇게
어, 붓기 빠졌다. 붓기. 아빠 야구 보면서 어땠어? 한화, 한화 야구, 아빠 야구.
좋아.
어떤 게 제일?
어, 아빠가 나는가?
제일 좋아하는 응원가 뭐야, 쟤? 뭘 또 노시환이야, 이제. <laughs> 너 이렇게 계속 마음 바뀌는 거야? 어? 아주 아주 갈 때야, 어?
형수님 유튜브 하신다. 얼쑤.